일 학년에서 배운 동류항의 덧셈과 뺄셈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동류항이란 문자도 같고 차수도 같은 항과 상수항을 가리킵니다. 이럴 때 동류항은 덧셈과 뺄셈을 할 수 있는데 분배법칙을 이용합니다. 지금 보십시오. 예제 삼 엑스와 플러스 사 엑스가 있습니다. 이것은 문자 x 같지요. 차수 x 하나 곱해져 있으니까 일 차식이지요. 그래서 이렇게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이 동류항입니다. 이러한 동류항끼리의 계산은 앞에 삼과 사라는 숫자가 있죠. 이거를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묶고 칠 엑스가 됩니다. 이러한 계산을 동류항 계산이라 하고요. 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을 보겠습니다. 괄호가 있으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괄호를 풀어주는데 지금 예제를 보신다면 이렇게 삼 엑스 플러스 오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있지요. 그러면 덧셈이기 때문에 괄호가 있어서 다 풀어주면 삼 엑스 플러스 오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죠. 그리고 동류항끼리 교환 법칙이 지금 덧셈에서는 교환 법칙이 되므로 오와 이 엑스를 교환해서 삼 엑스와 이 엑스를 묶어주고요. 오 빼기 삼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줍니다. 그러면 오 엑스 플러스 이가 되겠지요. 이렇게 계산을 해줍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예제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. 이 엑스 마이너스 일, 이 요 일 차식과 그리고 마이너스에 삼 엑스 플러스 사가 있습니다. 중일에서 배운 건데요. 이 엑스 마이너스 일과 분배 법칙을 해서 괄호를 풀어줍니다. 마이너스가 있으므로 분배 법칙을 할 때 이 안에 들어있는 항의 부호들이 다 바뀌겠지요. 이렇게. 그런 다음 항은요, 지금 교환 법칙이 돼서 이렇게 항을 다 바꿔줍니다. 그리고서 동류항끼리 숫자들만 계산하지요. 이하고 마이너스 삼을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일 엑스가 되고요. 그리고 뒤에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오가 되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이, 일은 생략하고요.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됩니다. 이러한 계산들이 뒷받침이 돼야 중이의 다항식의 계산이 연결이 되겠습니다.